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네이버가 이 점 오육 퍼센트로 어, 자, 오늘 우리 코스피 자체가 지수가 상당히 또 하락을 마감했잖아요. 이 점 삼칠 퍼센트 어저께 상승했던 부분들을 바로 이렇게 또 빼버리는 그런 하락이 나왔고, 오히려, 오히려 코스닥이 상승이 나왔죠. 그러니까 오늘 장세는 약간 그런 거거든요. 일단 코스닥 장세로 기관과 외인들이 좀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어, 코스피에서 뺐던 돈을 코스닥으로 옮겨간 상태이고, 코스피에서는, 어, 외인과 기관들이 좀 매도를 했고요. 오히려 여기 눌림자리에서 개인들이 좀 매수를 했거든요. 자, 그렇다라는 건 어느 정도 이 눌림자리가 조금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의미를 하고, 지수가 더 한 번 더 빠질 수 있다라는 걸 의미를, 의미를 하는데, 일단 그런 흐름에 네이버가 오늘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제가 최근에 뭐라고 했습니까? 오히려 이 스테이블 코인 쪽이나 에이아이 쪽으로 충분히 섹터의 강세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네이버는 주가가 좀 제한적으로 올라왔었다. 뭐 최근 젠슨 황이 우리나라 어, 방문해가지고 이 네이버의 그 지피유 오만 장 준다고 했잖아요. 그런 것과 또, 어, 앞으로 엔비디아와의 협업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분명 반등이 나왔지만, 이 지수의 하락에 의해서 오늘, 오늘은 이런 하락세, 하락으로 마감이 되긴 했지만요. 일단 에이아이 섹터가 앞으로도 계속 강세를 보일 건 당연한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 섹터들이 제가 지수가 눌릴 때 그동안 못 갔던 섹터들이 다시 한번 기지개를 펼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것만큼 우리가 이것도 좀 고민을 해서 같이 가져가 봐야 할 부분이고, 결제 시스템 부분. 그래서 오늘의 하락에 내일부터 만약 코스피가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네이버는 어느 정도 하락은 제한될 것이고 다시 한번 이런 섹터 힘으로 충분히 올라갈 만합니다. 항상 이 수급이라는 건 그래요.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지수를 이끌어왔던 게 누구였습니까? 바로 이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잖아요. 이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우리나라 증시의 거의 뭐 절반 이상을 차지를 하면서 지수를 끌어올렸는데, 오늘의 이런 하락은 삼성과 에스케이의 하락에 상당히 또 많은 부분들이 견인되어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네이버의 이번 하락이 뭐 많은 분들이 또 걱정을 많이 하겠지만 절대 아직 추세가 깨지지 않는 일반적인 상승 파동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 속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뭐라고 했습니까? 항상 이런 등락폭에 대해서는 고점과 저점 단계가 계속 이어지는 거고, 이런 고점과 저점 단계에 따른 앞으로 이런 타점들을 내가 어떻게 대응해 나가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이 하락에 네이버가 뭐가 문제가 있다 이런 게 아니라 결국 시장의 흐름을 내가 어떻게 읽어 나갈 것이고, 또 주목받지 못했던 이 섹터들이 어떤 식으로 반등이 나올지, 또 어떤 식의 수급들이 들어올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이런 지수가 코스피 지수가 고점을 찍는 가운데 외인과 기관들의 매도가 분명히 나왔고요. 오늘 이렇게 지수가 하락함에 따라서 이 지수 추종에 대한 매도 세기도 분명하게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 하락은 어 지금 나스닥장을 보면은 프리시장에서부터 벌써 하락을 시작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 선물 시장이 이렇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결국에 지금 우리나라 전반적인 장세 자체가 이 대형주 위주로 올렸던 코스피 이 상승이요. 어, 미국이나 글로벌 시장이 조금만 빠지는 모습을 보여줘도 순식간에 훅 빠질 수 있다라는 거, 그걸 우리가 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 와중에서도 가장 타격을 많이 받을 건 지금까지 지수를 끌어올리는데 가장 견인을 많이 했던 삼성과 에스케이 혹은 그 외 다른 대형주들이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제한적일 뿐더러 오히려 조금의 반등이 와도 여기서 더 큰 반등이 올 수 있다는 점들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나오는 일정들, 여러 가지 또 경제 지표들이나 연준에서 나온 이야기들, 실적 발표에 대한 부분들도 하나씩 하나씩 나오고 있고, 아이온큐가 실적이 뭐 또 그런 악재가 나오면서 이 양자 쪽이 또다시 엄청난 하락이 나왔고, 여러 가지 일정들이 있지만 지난주보다는 뭐 일정들이 타이트하지 않기 때문에 이젠 우리가 예, 저는 이제 새벽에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이 나스닥장을 계속 보면서 또 섹터들의 흐름을 좀 보면서 앞으로 타점을 좀 더 정확하게 잡아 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자, 그러면 제가 차트를 조금 더 조금 더 어, 디테일하게 좀 보면서 말씀을 좀 드려보자면, 어, 네이버 같은 경우는 우리가 그래도 생각하, 생각했던 그런 흐름, 또 그런 흐름에 크게 위반되지 않는 오늘의 하락은 우리가 충분히 현재 이 하나의 상승 파동을 만들어가는 그 과정 안에서 사 파 조정 단계가 최근에 저점을 찍고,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올라오는 이 상승 파동은 또 이 사 파 조정이 영 점 삼팔이 라인에서 이평선을 확실하게 지지를 해줬고, 여기서 이제 새로운 상승에 대한 파동 하나가 오 파 고점을 형성해 나갈 거고, 우리는 항상 이런 상승 파동을 만들어 나갈 때 이러한 등락폭들에 대해서 확실한 대응이 필요하고요. 이런 등락폭들이 나올 때마다 단기적으로 누구는 뭐 삼십 퍼센트 수익을 볼 때 우리가 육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혹은 육십 퍼센트에서 뭐 백오십 퍼센트대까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거고, 이런 자리에서 조정이 오늘과 같이 나올 때 우리가 한 번씩 대응을 해 나간다라고 하면 절대 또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부분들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저는 적어도 이 타점이 나올 때까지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계속 같이 함께 나갈 거고, 이러한 타점이 나올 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또 어, 이러한 신호들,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시그널 이런 것들을 같이 좀 만들어 나갈 겁니다. 지금부터는 이러한 대응들이 너무나 중요하고요. 앞으로 정확한 타점들이 나올 때 제가 영상을 최대한 빨리 찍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건데, 사실 자영업을 하시거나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평일에 이걸 매번 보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께 다이렉트로 다이렉트로 먼저 문자로 이 타점에 대한 시그널을 알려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타점에 대한 좀 시그널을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 한 달에 어, 한 적어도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우리가 좀 이런 시그널을 받아볼 수 있지 않을까. 뭐 타점이라는 게 매일 나오는 게 아니니까요. 아, 물론 변동성이 더 커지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제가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앞으로 저와 함께 네이버 또는 스테이블 코인 이런 섹터의 힘 또는 이런 타점에 대해서 좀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놓치지 말고 밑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네이버라고 네이버라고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이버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만큼 여러분들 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저장을 좀 해놓은 다음에 제가 일괄적으로 여러분들께 좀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불특정 다수에게 이렇게 타점을 알려, 알려드리는 건 문제가 없는데, 그리고 또 여러 가지로 가끔씩 막 그 이제 쿠폰 같은 거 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막 그 뭐 커피 쿠폰이나 이런 거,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절대 네 저는 이걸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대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달라는 거, 이것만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이버라고만 남기시고 이런 커피 쿠폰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받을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철회하는 것도 시간 오래 걸리더라고. 그래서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네이버라고 여러분들 어, 남기시면 되겠고, 그리고 또 저에게 네이버라고 종목명 남기시는 분들이 가끔씩 아니 너가 그렇게 혼자 잘하면 혼자 하면 되는 거지 뭘 이렇게 공유를 하느냐라고 하시는데, 저는 이미 혼자 너무 잘하고 있고요. 저는 미국 주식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코인 시장도 좀 주목을 좀 해봐야 돼요. 코인 시장도. 왜냐면 이젠 자산이라는 게 우리나라 시장이 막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이 올라가는 와중에 어느 정도 자산을 좀 분배를 할 필요도 있습니다. 제가 이러한 부분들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구독자방에서도 또 좋은 이야기들, 또 관련된 이야기들 같이 만-, 해드리니까 저희 구독자방에도 꼭 많이 참여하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네이버라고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여러분 많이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저도 이제 뭐 또 인생은 새옹지마 아니겠습니까? 저도 이 주린이 시절에 주식을 정말 못했을 때, 주식에 대해서 진짜 기초가 없었을 때 막 재무제표 보고 또는 그냥 기준과 원칙도 없이 언론 기사 보고 이 모든 걸 다 그냥 믿으면서 <laughs> 그냥 주식을 투자했던 적이 있거든요. 남들이 조-, 좋으면 사고 남들이 나쁘다고 하면 매도하고. 근데 이러면 이럴수록 제 계좌의 손실은 계속 늘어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런 것들을 바꿀, 바꿀 수 있었던 계기는 첫 번째로 시장에 대한 흐름을 읽었던 거, 두 번째로는 나만의 기준과 원칙을 세워나갔던 거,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앞으로 여러분들과 또 인생의 좋은 드라마를 함께 써 나가면서 또 해피엔딩으로 만들어 가고 싶으신 분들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나가면서 여러분들 꼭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영상 말미에 여러분들과 어떤 식으로 매수 타점을 잡고 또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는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어떻게 잡아 나가야, 나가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제가 그 이제 매수나 매도에 대해서 우리가 기준을, 기준이라는 걸 잡을 때 우리가 과연, 과연 한화오션을 좀 예를 들어서요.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도 계속 함께 또 같이 이끌어가는 너무나 좋은 종목인데, 제가 이거를 저점 바닥부터 어떻게 잡아왔었는지, 그리고 이 저점 바닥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하고 이 저점 바닥부터 끌고 오는 이런 흐름 안에서 우리가 이제 또 개미, 개미굴이다 불리는 구간들, 또 이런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한 번 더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천이십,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달에 나왔던 이 저점도 그렇고요. 이천십삼 년도 십일월 달에 나왔던 여기가 중요했었는데, 여기서 주가가 반등이 나왔다가 한 번 더 주가를 떨어뜨리는, 특히나 이런 저점을 이탈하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저점 이탈 구간에서 다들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런 저점 이탈이 어떤 타점에서는 분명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시그널일 수 있다, 이걸 알아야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저점이 이탈이 되는 주가의 가격의 하락이 계속 나오는 구간에 분명 주가에 대한 가격은 하락이 나왔지만 이런 알에스아이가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걸리면서 이제 이 구간만큼 이천이십사 년도 여기 구간만큼은 이제 우리가 무조건 끌고 가야 하는 구간이다. 그리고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상승에 대한 파동은 항상 이런 어떻게 보면 등락, 등락폭들이 계속 반복되는 거고, 이런 등락폭들에 대해서 우리가 단기 고점과 저점들을 잡아나가는 게 중요한 건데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분명 고점 뒤에 조정, 고점 뒤에 조정, 앞으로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면서 흘러갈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이전에 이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을 좀 보면서 말씀드렸었는데, 휴림 로봇 또한 이게 시월 이십삼일이에요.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이십삼일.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이십삼일에도 주가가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는 구간에서 볼게요. 주가의 가격은 하락했지만 이런 알에스아이 저점이 올라오는 상승에 대한 divergence가 나온 이후로 여기부터 어떻게, 어떻게 되어 가고 있습니까? 추세를 따라서 계속 등락폭은 정말 크게 나오지만 이 추세를 깨지 않는 선에서 주가는 급등이 나오죠. 우리가 이런 것들을 저점 매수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를 알아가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이 휴림 로봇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드려보자면, 이게 조정 구간들이 계속 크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조정 구간에 우리가 조, 주가를 막 상승 구간으로 만들어준다 하더라도 이런 구간에 대한 저점이 확실한 매수에 대한 저점이 나온 뒤에 하나의 임펄스 파동 또 조정, 이렇게 또 큰 하나의 임펄스 파동이 이렇게 있는데 이 작은 파동 안에서도 고점과 조정, 고점과 조정 이런 것들이 반복된단 말이죠.
그리고 이거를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자, 제가 예시를 들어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런 저점 바닥이 나왔어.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볼게요. 자, 지금 여기서부터 만약에 예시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나왔어. 그래서 내가 이 시그널을 보고 매수를 했어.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은 임펄스 파동으로 이렇게 쭉쭉쭉 올라가 주고 있고, 이 임펄스 파동에 대한 단기 고점들, 그리고 또 임펄스 파동이 끝난 뒤에 단기 조정들, 또 그렇게 끝난 뒤에 또다시 올라가는 흐름들, 이런 것들이 당장 지금에야 뭐 올라가니까 당연히 그렇게 말을 할 수 있겠다 말을 하지만 이런 것들이 분명 눈에 보이는 그런 실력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조정 구간들이 어느 정도 고점 대비 저점이 이어봤을 때 어느 구간에서 다시 한번 확률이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자리가 나오는지, 또 이런 것들을 매일매일 좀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잡아나갈 만한 종목들이 또 뭐가 있을지, 결론적으로는 어 지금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흐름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잘 끌고 오고 있었고, 저는 휴림로봇 또한 아직 오파 고점 단계가 안 나왔다 봐요. 근데 중요한 게 뭐다? 바로 우린 이제 이런 저점 바닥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알아갈 필요가 있고, 제가 이런 확실한 저점 매수에 대한 부분들, 또 시장에 대한 흐름에 따라 앞으로 주목해 볼 만한 섹터들, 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함께 찾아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이런 종목들, 또 이런 우리가 히든 종목이라고 할게요. 저희 구독자방에도 많이 참여를 하시고 이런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좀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제가 정말 보고 있는 몇 가지 종목들을 자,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릴 텐데, 이런 히든 종목에 대해서 공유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히든이라고 히든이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이러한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종목도 종목이겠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타점을 잡아나가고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매수를 하는 거구나, 이런 방법과 노하우들도 알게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일 겁니다. 여러분들 히든이라고 문자 남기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앞으로 이런 좋은 내용들과 좋은 타점들, 또 좋은 영상으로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해나갈 테니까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과 계속 이런 좋은 흐름 만들면서 우리 수익 같이 한번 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